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가공무원에서 행정학을 가르치는 황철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대비 개념 압축 강좌인 패스프레소 강의 오리엔테이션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패스프레소 강좌는 어, 원래 현장에서는 십일월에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어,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요 인터넷 강의, 그러니까 스튜디오 버전으로는 조금 일찍 개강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장 강의를 따라오시는 분들은 십일월에 수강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뭐 잠깐 안내를 저, 이 부분 더 드리자면, 우리가 지금 이제 구월이니까 구월에 이제 오픈이 될 텐데, 구월에 요 인강으로 먼저 좀 오픈이 되기는 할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스튜디오에서 따로 찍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십일월에는 현장에서 똑같은 내용으로, 십일월에 현장에서 똑같은 내용으로 진행이 될 테니까 현장의 수업을 쭉 따라오시는 분들은 십일월에 수강을 하시면 돼요. 내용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근데 이게 구월에 이 인터넷 강의로 먼저 좀 제가 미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제시 이상의 분들은 어, 이 압축 강좌가 필요할 시점이 조금 빠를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먼저 좀 촬영해서 올려드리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수강을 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현장 강의 따라오시는 분들은 당장 지금 막 들으시려고 노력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순서가 있는 것이니까. 기본적으로 이 구월에 이 패스프레소 강좌를 들으시려면 적어도 개념과 기출에 일 회독 정도는 되어 계셔야 되거든요. 근데 아마 현장 강의를 따라오시는 초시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작업이 되시지는 못하실 것이니까 어, 현장 강의 따라오시는 초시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에 현장 강의를 들으시면 되고요. 또는 뭐 십일월에 인터넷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죠. 초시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요 구월에 수강을 하실 수 있는 제시 이상의 분들이시라면 지금 수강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런 취지에서 먼저 좀 올려드리는 것이니까 자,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자, 요 패스프레소 강좌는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겠지만, 많이 기다리셨겠지만, 아, 이게 이제 개념을 아주 효율적으로 압축하는 강좌입니다. 어, 그래서 요 강의는 여러분들 그 이 강의로도 굉장히 이제 훌륭하고 좋은 그런 컨텐츠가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기출을 보실 때나 뭐 여러 가지 훈련들을 하실 때, 모의고사 훈련을 하실 때, 또는 단권화를 하실 때, 그럴 때 굉장히 에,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 있는 교재 내지는 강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물네 강, 이십사 강 내로 마무리를 좀 지을 것이거든요. 웬만하면 요 안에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노력할 것이고, 우리가 한 강에 육십 분에서 한 조금 넘더라도 칠십 분 정도 사이에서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굉장히 압축적으로 우리가 기본 강의 때 다뤘던 중요한 개념들, 시험장 가실 때까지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핀출되는 개념과 이론과 제도의 핵심적인 내용들, 아, 굉장히 압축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교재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이 페이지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작년보다 한 팔 페이지 정도가 늘어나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론들이 조금 추가가 되고 법령의 개정과 신설된 뭐 법령 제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약간 늘어나긴 했지만, 여전히 굉장히 적은 페이지예요. 굉장히 적은 페이지로 제가 압축하기 위해서 많은 공을 들이는 그런 교재와 강좌라고 보시면 되겠고, 핵심 내용들을 정말 고압착 추출했기 때문에 패스프레소라는 이름을 붙였을 정도로 아주 이제 고압착 추출해서 전혀 빠져나감이 없이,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서 빠져나감이 없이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정리가 된 교재와 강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압축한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정말 중요한 개념에 대한 포인트들과 출제 논점들을 녹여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거든요. 자, 제가 뭐 수업 시간마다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행정학은 어떤 것을 체크하기에 보통 출제를 하게 되냐면 개념과 개념 간의 비교를 하기 위해서 보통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 비교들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게 제가 표를 구성하고 문장을 구성하고 또 수업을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어떻게 공부를 하시든지 간에 뭐 지금 이 패스프레소 강좌를 들으시든 개념을 이제 다시 공부를 하시든 기출 수업을 들으시든 기출을 여러분들 스스로 회독하시든지 간에 항상 행정학은 이 개념과 어떤 개념이 서로 비교가 되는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두 가지를 항상 비교하시면서 따라오시고 이 비교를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표를 구성하고 내용을 구성했으니까 이 교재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논리적인 문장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러분들 시험장 가시면 우리 행정학은 문장이 쭉 이제 나열이 되어 있잖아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네 가지의 정보가 등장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읽어내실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처럼 행정학도 하나의 글로서 읽어두시면 좋겠다. 그리고 행정학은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느끼시고 계시겠지만 새로운 주제가 나올 때도 굉장히 많고 낯 익은 주제라고 할지라도 처음 보는 문장들로 구성되는 문제들도 최근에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실제 시험장에 가셔서 이런 부분에 대한 훈련 없이 이런 문제들을 맞닥뜨리게 되다 보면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내가 아는 문제들도 틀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그런 것들을 인지하고 준비를 잘 해두셔야 되고요. 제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행정학은 단순 암기로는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것들을 단순히 기억해서 들, 들어가시는 거, 물론 가장 그건 기본적인 것이 되겠지만 평소에 이 문장을 읽고 이 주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 문장이 이 주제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고 어떤 논리적인 인과관계를 가지고 서술을 좀 하고 있고 또 때로는 어떤 다른 개념하고 비교를 하고 있는가, 조금씩만 고민을 해보시면 돼요. 조금씩만 고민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새로운 문장이 나오든지 새로운 주제가 나오든지 간에 충분히 시험장에서 접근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다만 평소에 고민을 좀 많이 해두셔야 되고요. 이렇게 논리적인 문장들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많이 체크를 해드릴 것이고, 단순하게 요건 요거다 요건 요거다 이렇게 이제 단순 암기식이나 나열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릴 것이 아니라 항상 유기적으로 연결해드리고 입체적인 시각을 제공해드리려고 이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실력도 굉장히 단단해질 것이고 최근에 행정학의 트렌드에 맞게 그렇게 공부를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당연히 중요한 것은 주제마다 이제 아주 핵심적인 키워드들이 있겠죠. 그런 키워드들 놓치지 않게 제가 다 볼드 표시도 해놓고 수업 시간에도 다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행정학을 공부할 때 세 가지 포인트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항상 계속 드리는데, 비교와 논리와 키워드입니다. 자, 이런 것들 잘 기억해 두시고 훈련 많이 해두셔야 돼요. 고민도 많이 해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아무래도 조금 늘어난 만큼, 양이 약간 늘어난 만큼 어, 최근에 강조된 이론들과 법령 개정 내용들 싹 다 반영을 했으니까 안심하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패스프레소 강의 또는 교재 요 개념 압축 콘텐츠는요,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행정학 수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기출이에요. 역시 기출이기 때문에 이 기출과 병행할 가장 효율적인 교재로서 활용을 여러분들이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복습을 하실 때, 이 강의를 듣고 복습을 하실 때는 오늘 만약에 뭐 총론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요만큼의 분량의 진도를 패스프레소를 통해서 진행을 했다. 그러면 그 부분에 해당되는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다시 확인을 좀 해두셔야 됩니다. 다시 확인을 하시던가 아니면 새롭게 풀어보시던가, 진도에 맞게 개념과 기출을 병행하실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행정학은 기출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 기출에 사용되는 개념과 지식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도는 분명히 있어줘야 되는 것이니까 개념에 대한 회독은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고, 개념의 회독뿐만 아니라 거기에 병행할 기출까지 복습을 잘 해주시면 좋겠다. 제가 수업 시간마다 항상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패스프레소 수업은요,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예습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는 만큼 수업 시간에 열심히 따라주시면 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복습을 잘 해주시면 돼요. 진행된 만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가볍게 교재를 읽어보시고 거기에 맞는 무엇을 병행해서 확인을 반드시 해두셔야 된다. 기출문제를 반드시 병행해서 확인을 해주시면은 어, 충분히 잘 활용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패스프레소 강좌, 어, 말씀, 아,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월에 인터넷으로는 조기 개강을 하게 되고요. 뭐 그 이후로부터는 여러분들 어느 시점에서든 다 수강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현장에서 수강하실 분들은 십일월에 수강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패스프레소 강좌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